예, 증인이 넘쳐나는 시대에 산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의 아군들이 이렇게 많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. 예수들이 이렇게 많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. 이래 해야 전쟁할 말 나는 거 아닙니까? 혼자 가서 어떻게 전쟁 치르겠습니까? 우리 동지들이 이렇게 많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. 저도 그 명숙이 누나 간증 전에 희동 형님이 딱 이렇게 코멘트 하는데 그때부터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. 아, 진짜 감동이, 다른 말이 아니잖아요. 그 사람이 인생이잖아요. 그 인생이 딱 다가오니까 말이 필요 없더라고요. 그냥 계속 그냥. <clears throat> 저는 찬양의 신이 임해가지고. <laughs> 장대에 달려 휘장이 찢겨. 자, 원래 이렇게 그죠? 자, 우리 집사람 잠깐만 오세요. 잠깐만 도와주세요. 아, 예. 예. 확실히 그 반주가 있으니까 노래가 잘 나오더라고. 예. 예. 장대에 달려 휘장이 찢겨 하나님 찾아와 네강물근원 사방에 흘러 원형이 드러나 주님의 성품인격이 나타나 보기만 하면 돼. 한번도 본 적 없는 열매를 예수 구속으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승리의 주 내려오지 못한 예수 해방의 주 예수 승리의 주 내려오지 못해 예수 해방의 주 내려오지 못해 존재의 세계 우리 선포해요. 영원한 후사 됐으니 하나님나라 우리 것이라. 우린 못 내려와. 주님을 찬양합니다.
네. <laughs> 저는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를 만나서 물동이를 내던지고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, 와보라, 사람들한테 그렇게 외쳤다는 그 생각이 요즘 계속 많이 나거든요. 보면 봤다고 말을 안 할 수가 없고, 하여튼 귀로 듣는 것보다 일단 보는 게 확실하게 이렇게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, 어제 수영이가 말씀한 것도 오늘 명숙이 언니가 말씀한 것도 정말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는 자신을 그렇게 선포해주는 사람을 제가 제 눈으로 보고 들었다는 게 너무나 큰 은혜고 너무 감사하고, 제 자신을 저보다 더 명확하게 표현해주는 형제 자매들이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, 아까도 뭐 한 번 <laughs> 나온 사람은 있어도, 아니 뭐라고 언니? 안 나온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나온 사람은 없다고 말씀하셨는데, 아까 윤숙이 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제가 뭐가 돼서 나온 게 아니라 제 자신이, 제 정체성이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이 너무 깊이 인식이 되니까 말을 안 할 수 없고, 저만큼이지만 제가 그냥 이 자리에 나와서 제 얼굴을 보여주고 제 입으로 선포하는 것이 그게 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야 저를 알고 있는 이 자리에 없는 많은 사람들이 저기에 뭔가 있는가 보다 <laughs> 이렇게 하고 여기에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한 사람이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합니다. 그래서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 이런 자리로 불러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